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뺑뺑상모 주영호 돌아왔습니다.
박성근.
안녕하십니까? 자, 좋아요. 우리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 어, 우리 장구와 어, 소고의 차이를 한번 봤고요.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궁금해하셨던 양상에 대해서, 장구 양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의 양상은 호흡에 의해서, 늘 얘기하지만 호흡에 의해서 돌아가는데, 우리 또 장구 양상은 어, 특히나 또 사물놀이 느닷에서 행해지는 장구의 양상, 악기 양상은 어떻게 또 돌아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어, 장구 양상입니다. 또 똑같죠? 호흡에 의해서 자운새가 들어갑니다. 과하게 들어가지 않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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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호흡이 한 번씩 들어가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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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쿵, 덩덩, 쿵따, 쿵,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호흡이 한 번씩 들어가요. 네. 한, 덩, 쿵따, 쿵, 덩, 덩, 쿵따, 쿵. 좋아요. 여기에 상모가? 아하. 네. 자, 그런 얘기 뭐냐? 핫둘! 핫둘이라는 얘기는 핫둘. 그러니까 상모가 덩, 덩, 덩에 착착, 착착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인 거죠.
네. 이것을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 뭐라 그래야 될까? 사사를 엄청 빠르게 돌린다? 혹은 고개만 바뀐 외상을 빠르게 돌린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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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음.
소고 양상은 정말 호흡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상모짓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음.
어, 우리 악기 양상은 이 호흡이랑 조금 별개라고 볼 수도 있겠다. 아니면 호흡의 도움을 한, 이 하나 둘 하나 둘이 있다면은 이 하나에만 도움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호흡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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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호흡만 조금 도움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럼 한번 지금 말씀 주신 호흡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하나, 요, 요 느낌인 거죠.
그죠?
자, 자, 상모 양상은 어떻게 돌아가냐면, 하나, 보세요. 하나, 둘, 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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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돌아갔는데, 지금 말씀 주신 건 오금이 들어갈 때 하나, 하나 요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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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되나요?
네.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호흡법과 따지고 보면 어려운 동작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 박성훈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에서 조금 플러스하면 하나를 좀 빨리 당겨오는 거야. 하나 하고 아까 전에 말씀 주셨던 사사를 빨리 한다, 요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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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고개를 빨리 치는 거지. 어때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고개를 빨리 친다. 네. 호흡이 내려갈 때. 이게 좀 어려워, 솔직히.
네, 이거는 말 그대로 그 힘을 기르기 위한 노동이 조금 필요합니다. <laughs> 네. 이건 언제나 그렇습니다. 저희는 몸을 쓰는 일을 그 어떤 행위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이 요만큼의 노동은 필요하다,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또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죠? 뭐 결국에는 반복 연습을 통해서 그 몸의 움직임 자체를 그냥 몸에 각인시키는 거지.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템포를 우리 박성훈 선생님이 장구를 치면서 해보고, 저는 또 이 다름을 느끼기 위해서 어, 소고 양상을 치면서 한번 또 해볼게요. 어떻게 다른지 우리 정면 보고 열 번 해보고 또 이쪽 오른쪽 보고 또 열 번 해볼게요.
네.
자, 우리 조금 천천히 열 번씩 해보고 원래 악기 연주하는 템포로 한번 해보고.
네.
네, 가볼게요. 그랭그랭개깨 갱갱개깨 갱 갱 갱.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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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열, 옆에 하나. 네, 다시 옆에 보고 가볼게요.
아.
네, 조금만 뒤로 가시고. 아예 다르지? 어, 아예 달라. 여러분들 이렇게 아예 달라요. 아예. 이 소고 양상과 악기 양상의 차이가 아예 다르니까 어, 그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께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시고, 자, 옆에 옆모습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그랭그랭개깨 갱그랭개깨 갱 갱 갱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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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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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거의 뭐 아예 얼굴이 정면을 마주칠 정도로 아예 다른 호흡을 쓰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거예요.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I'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I'm acing this test. Oh!